오늘은 몸에 좋은 보라 양배추를 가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요리를 만들어 볼까 해요. 보라 양배추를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여러 가지 재료들과 요리를 맛있게 만들어줄 소스 재료들입니다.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체내 불순물과 독소를 없애는 데 도움을 주는 양배추는 아주 얇게 채 썰어주세요. 그리고 찬물에 담갔다 사용하면 아삭하답니다. 단백질과 식물성 지방이 풍부하여 누구나 즐겨 먹는 두부는 먹기 좋은 큐빅 모양으로 잘라주세요. 두부를 면보 위에 올린 후 소금을 간이 되도록 골고루 뿌려주세요. 후추도 조금 뿌려서 준비해주세요. 파에 들어있는 알리신 성분은 살균 작용으로 체내 나쁜 세균을 제거하는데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요. 파를 송송 썰어 넣어주면 국수 샐러드와 아주 잘 어울립니다. 보라 양파 4분의 1개를 가늘게 채 썰어 10분 정도 물에 담가 매운맛을 제거해 주세요. 달군 팬에 기름을 조금 두른 후 밑간해둔 두부를 타지 않도록 중불에서 구워줍니다. 조금 귀찮더라도 사방으로 노릇노릇 구워주시면 요리가 더 먹음직해 보이겠죠? 네, 두부가 맛있게 잘 구워졌네요. 소스를 만들어 볼까요? 레몬 4큰술, 아가베 시럽 1큰술을 넣어주고요. 아미노 간장 1과 2분의 1큰술, 참기름 3큰술도 넣고요. 올리브유 1큰술, 생강 1작은술, 소금 1작은술을 넣어서 잘 섞이도록 저어주시면 소스는 완성됩니다. 재료 준비 마지막으로 국수를 삶아주는데요. 녹두국수나 쌀국수를 추천드립니다. 끓는 물에 국수를 넣고 뚜껑은 덮지 마시고 삶은 후 찬물에 헹궈 물기를 빼주세요. 믹싱볼에 아삭아삭한 양배추를 담아주세요. 송송 썬 파도 넣어주고 보라 양파도 넣고요. 소스 양은 한꺼번에 모두 넣지 마시고 2분의 1 정도의 양을 넣어서 소스가 양배추에 밑간이 배이도록 잘 섞어줍니다. 이렇게 해주면 양배추에 간이 되어 부드러워져서 좋습니다.
삶아둔 국수를 넣어주시고 남겨둔 소스를 부어주세요. 여기에 구워둔 땅콩도 넣어주시고 통깨도 넣고 국수에 간이 배이면서 재료들이 잘 어우러지도록 다시 섞어줍니다. 보라 양배추는 주로 샐러드나 즙을 짜서 먹는데요. 이렇게 국수를 넣어서 함께 드셔보세요. 마지막으로 노릇노릇 구워둔 두부를 넣어주신 후 고명으로 좋아하시는 야채를 넣어주면 초록초록 색감으로 더 고급스럽죠? 특별한 팁, 라임을 조금 더해보세요. 깔끔하고 더 맛있는 요리가 만들어집니다. 색감도 예쁘고 맛있게 보이시죠? 네, 정말 맛있습니다. 포만감과 균형진 영양으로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하고요. 또한 레몬과 라임즙이 들어간 요리이기 때문에 냉장고에 4-5일 정도 보관 가능하여 밀프렙으로도 아주 좋으며 도시락으로도 최고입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